부동산 꿀팁의 김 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경북 김천시 어모면 옥률리에 있는 호두밭 하나 소개하려고 현장으로 가고 있는데요. 어, 도로가 넓은 쪽에서 어, 이 차선 도로가 이제 끝나요. 끝나면은 요 양옥집이 보이잖아요. 양옥집이 보이면은 좌회전, 제일 쉬운 길을 찾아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도 그 내비게이션 쳐가지고는 못 찾겠습니다. 티맵이나 카카오 지도를 깔아서 들어와야 되겠습니다. 자, 요 도로를 타고 가다가 우회전 좌회전 해야 됩니다. 사 차선으로 바로 올릴 수 있도록 고래 공사를 했네요. 아, 일로 들어오는 게 좀 빠를 수 있었겠다. 자, 이 차선 도로가 끝납니다. 끝나면은 요것은 또 좌회전. 여기서부터 이제 도로 폭이 좀 좁아집니다. 운전을 조심해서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여, 여기서부터는 계속 이 도로 타고 끝까지 올라가면은 오늘 땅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자, 계속 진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사 차선 올리기가 편해졌네. 도로 폭이 거진 삼 미터 폭은 되는데 자풀이 이 도로 쪽으로 스며든다 해야 되겠나. 운전 잘하는 사람만 들어와야 되겠다. 베테랑 운전자만 <laughs> 들어와야 되겠습니다. 이야, 도로 폭이요. 좀에만 더 포장을 좀 넓게 하면은 <laughs> 차 몰고 들어오는데 지장 없겠는데, 어떤 때는 좁고 또 어떤 때는 삼 미터 폭 되고. 이야, 이거 운전 잘하는 사람만 들어와셔야 되겠습니다. 도로 폭이 좁아요. 오늘 소개하는 땅이 보인다. 여기네, 여기. 밑에 다랭이는 나랑 농사 짓고, 아이고야, 땅 참아대. 정면에 보이는 요 넓은 땅입니다. 호두나무가 식재되어져 있는데요. 저 위에까지 차 몰고 올라가 보자. 와, 진짜 나는 자연이다. 뭐 그런 거 해야 되나. 아이고야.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
호두나무는 심어놨는데 땅 크기에 대비해 가지고 호두는 몇 나무 안 됩니다. 우와.
자, 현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산골 농장지 개략적인 지적 경계는 이렇게 생겼고요. 들어오는 진입도로는 도로 포장이 되어져 있는데요. 삼 미터 폭도 되고 이 미터 삼십 정도 폭도 됩니다. 도로 폭이 좁습니다. 베테랑 운전자만 들어올 수 있는 산골 농장입니다. 본 도로는 국유지 도로입니다. 그리고, 어, 위에 상단에서 물이 쫄쫄쫄 납니다. 이쪽으로 배수로 공사 단디해야 되겠고요. 이쪽에도 배수로 공사 단디해야 되겠습니다. 하수도 배관공사는 이쪽으로, 이쪽으로 하시면 됩니다. 현재 구거공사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하수도 배관공사도 가능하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 땅 앞자락의 길이가 약 구십사 미터 정도 되고요. 뒤쪽에 길이가 육십일 미터 정도 됩니다. 그리고, 어, 우리 땅 앞뒤로 총 길이가 구십팔 미터 정도 됩니다. 천칠백십구 평이고요. 지목이 답이고, 어, 본 땅은 해발이 백육십사 미터 정도 됩니다. 자, 그리고 나중에 이제 우리 땅을 사가지고 농막을, 어, 짓든, 그 다음에 전원주택을 짓든 어느 방향으로 때려야 되겠노 한데요. 이쪽 방향이 세 시 방향입니다. 그래서 동향으로 건축 가능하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동, 동향으로 view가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컨테이너는 싣고 못 들어올 것 같아요. 도로폭이 좁아서 그냥 자체에서 자재를 싣고 들어와서 건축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땅 안에 작은 연못이 있습니다. 이 연못의 물량으로, 어, 충분하게 생활용수 그리고 농업용수 공급받을 수 있겠습니다. 지하수는, 어, 나중에 이제 지하수 관정 작업을 할 것 같으면은 기계 장비가 들어오기 불편할 것 같은데요. 어, 지하수 관정하시는 대표님들 모시고 와서 한번 의뢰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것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땅은 생산관리지역입니다. 건폐율 이십에 용적률 팔십 퍼센트 나오는데요. 다 전용을 받았을 경우에 바닥 약 삼백사십삼 평을 지을 수 있는 그런 가능 지역입니다. 건축 허가라든지 이런 거는 김천시청 허가과에 문의 바랍니다. 지목은 답입니다. 부지 면적은 천칠백십구 평입니다. 그리고 이제 세 시 방향으로 건축 가능합니다. 그리고, 어, 삼 미터 국유지 예, 포장도로를 접해 있습니다. 건설 기계장비 들어오는데 불편합니다. 전기는 들어와 있고요. 작은 연못을 가지고 생활용수, 농업용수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땅을 사면 뭐 하겠노? 귀농귀촌 주택지, 그리고 이제 귀농을 하실 것 같으면 이제 복숭아, 자두, 포도 정도 심어서 과수농사로 하시면 어떻겠노? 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이제 주말 농장, 농막주택지, 농지대장 등록지, 농지원부 말이죠. 그리고 농업경영체 등록지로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땅을 사가 배수로 공사 좀 해야 됩니다. 뒷돈 좀 들어갑니다. 그리고 우리 땅에서 생활 편의시설 어모면 소재지까지는 한 칠 분 정도 소요되고요. 김천 역전 앞에까지는 한 십팔 분, 김천 구미 케이티엑스 역사까지 한 십팔 분 정도 소요되겠습니다. 뒷돈 들어갈 게 좀 있습니다.
다음 컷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땅은 이 위치에 있습니다. 그리고 주위 전부 산입니다. 그래서 북풍을 막아주고 따뜻한 위치에 있는 땅이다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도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로. 자, 이 도로가 지금 최근에 개통되어 있는데요. 사 차선이 이렇게 새롭게 개통이 됐습니다. 자, 이쪽 방향으로 가면은 김천 시내 영동으로 가는 방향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하행 방향, 하행 방향 직진을 쭉 가면은 어, 김천 혁신도시로 나가는 방향이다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 로타리에서 좌측 방향으로 이렇게 가면은 상주시 쪽으로 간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땅으로 돌아가면은 도로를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도로. 도로는 어디서 도로냐면 사 차선 도로에서 어쩌고 저쩌고 돌아가지고 마을 입구에서 이제 좌측에 그 단층 양옥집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도로를 타고 쭉 돌아가지고 축사를 지나가지고 산등성이를 넘어와가지고 이렇게 저는 돌아왔거든요. 어, 내비도, 자동차 내비는 좀 그렇고요. 카카오 맵이나 그 다음에 티맵 이런 걸 깔아서 들어오면은 우리 땅을 찾아 들어올 수 있겠습니다. 자동차 내비는 우리 땅을 못 찾습니다. 완전 산골짜기 폭 쌓여진, 어, 완전 나는 자연이다, 니도 자연이다 할 만한 땅이고 남 간섭 없는 곳에 위치한 그런 농장지다 생각하면 됩니다. 불편한 점은 있겠죠. 뭐 건설 기계 장비가 들어오기 좀 불편하고 자체 에, 자재를 싣고 와가지고 자체 들어와서 공사를 해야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드론 영상을 간략하게 보시고 현장 브리핑 계속 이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장 방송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본 매물은 여기서부터 시작인데요. 요 나락논 있고 지금 호두, 나무 식재되어진 땅입니다. 평탄화 작업은 되어져 있는데요. 들어오는 진입도로가 만만치 않습니다. 베테랑 운전자 분들만 들어오셔야 될 것 같아요. 섣불리 들어오다가는 고급차 처박습니다. 저는 산으로 다니다 보니까 익숙해져 가지고 어, 차를 몰고 들어왔는데요. 어, 내 차 크기 정도는 들어온다 하는 거 참고하시고, 아, 평수가 너무 커가지고 지금 포크레인 평탄화 작업하고 이거 작업하는데 돈이 많이 들어갔대요. 그래도 새롭게 또 투자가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밭고랑을 좀 높게 타서 그 위에다가 나무를 심어야 될 것 같습니다. 땅 자체가 이쪽 라인은 좀 처진 땅입니다. 그래서 밭고랑을 높게 타서 과수나무를 식재해야 된다는 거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자, 본 매물은 경북 김천시 어, 여기 어모면 옥율리에 있는 땅이고요. 부지 면적이 천칠백십구 평입니다. 이곳의 지역이 생산관리지역입니다. 건폐율 이십에 용적률 팔십 퍼센트 나오는데요. 약 삼백사십삼 평 정도 건축 가능한 지역입니다. 건축 관련 허가는 김천시청 허가과에 문의 바랍니다. 농업 관련 시설은 바닥 면적 육십 퍼센트까지 어, 지을 수가 있는데요. 도로 폭이 좁아서 큰 차 진입하기가 불편합니다. 그래서 패스, 지목은 답입니다. 옛날에는 논으로 이용을 했다는 뜻이죠. 저 위에 작은 연못도 한 곳 파 놓았습니다. 그 물을 이용해서 농업용수로 활용을 하셨던 것 같습니다. 현재 농사용 전기는 들어와 있습니다. 통신시설, 어, 씨씨티비는 자체 씨씨티비는 달 수 있어도, 어, 통신을 연결해서 씨씨티비는 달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하단부부터 훑어서 천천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 옆으로 꼬랑을 좀 깊게 타야 돼요. 저 위에서 물이 내려옵니다. 저쪽에는 괜찮은 것 같고 여기는 좀 깊게 파야 돼요. 자, 물꼬랑 깊게 파야 된다는 거. 요 둔턱 잘 만들어 놨네. 본 땅은 세 시 방향을 향하고 있습니다. 동향을 향하고 있다라고 보면 됩니다. 완만하게 토지 조성을 해놨는데 땅 자체가 추지다. 추져. 저 위에는 복숭아 가수원 같은데 관리를 하는 건지 묵어졌는 건지 분간이 안 가네. 폭하고 길이는 드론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호두나무가 식재되어져 있으나 드물게 심어놔 가지고 뭐 호두농장이라고 말하기에는 부끄럽다. 이 땅을 사가지고 할 수 있는 거는 컨테이너 갖다 놓고 과수원, 복숭아나무 과수원, 자두나무 과수원 요런 정도로 활용하면 되겠어요. 나는 자연인이다, 니도 자연인이다 하기에는 너무 크잖아, 땅이. 저 밑에는 포도농장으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예. 폭이 제일 하단 폭이 구십사 미터, 앞뒤 길이가 구십팔 미터, 뒤에 폭이 육십일 미터 정도 나오네요. 이거는 관정을 팠는 거야 뭐야? 관정이라고 파나는 기가? 요거는 땅 주인한테 한번 여쭤봐야 되겠다. 요 물펌프가 있는 거 보니까 요 관정을 팠는 것 같은데, 관정 파는 기계가 요 이까지 싣고 돌았단 말이가. 도로폭이 좁은데? 대단하네. 요 멧돼지가 팠네 이놈들. 뒤쪽에는 관리하고 있지 않은 복숭아밭이 있습니다. 이 사모님한테 금액을 이러쿵저러쿵 이야기했는데 가격 많이 깎아야 되겠다. 이래가지고는 안 팔리겠다. 포크레인 꼬랑 작업 좀 해야 되거든요.
뒤쪽에 물이 이렇게 나기 때문에 이쪽으로 지금 배수로를 땄잖아요. 그래서 본 땅 안에 요 연못도 우리 땅 안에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이 물을 이용해서 생활용수, 농업용수는 가능하겠습니다. 식수는 안 됩니다. 요 연못 이용 잘하면 되겠다. 조금 더 깊게 파가지고 낚시터 해도 되겠다. 나만의 놀이터, 놀이터 만들어서 낚시나 하고, 그죠? 저쪽으로 배수로 공사 다시 하고, 또 이쪽도 배수로 공사 다시 하고, 요거는 조금 포크레인 돌았을 때 좀 깊게 파가지고 저 물버들 나무 저거는 그대로 놔두고 좀 정비를 하고, 그죠? 저쪽에 이제 꼬랑 깊게 타가지고 북을 좀 많이 줘가지고 그 복숭아 나무를 심든 자두나무를 심든 그래 심으면 되겠네요. 오늘 소개하는 매물에서 김천역 시내 앞에 약 십팔 분 정도 소요되겠고요. 김천 구미 케이티엑스 역사까지 한 십팔 분 정도 소요되겠습니다. 도로는 요 산 너머까지는 도로가 괜찮는데 요 산 넘어오면서 도로 폭이 좁아요. 그래서 운전해가 들어올 때 조심하셔야 돼요. 요 가꾼다고 고생을 했는 것 같아요. 이 풀 치는 거 이거 보통 일이 아니거든. 풀 친다고 고생하셨네. 저 포도밭이 저쪽 방향이 저거예요. 세 시 방향입니다. 동향입니다. 전기는 요거 들어와 있습니다. 이거 보이죠? 전부대. 자, 농사용 전기 여기에 들어와 있습니다. 건설 기계 장비 들어오는데 좀 불편합니다. 컨테이너 싣고는 못 들어옵니다. 어, 판넬 같은 거 이런 거 싣고 들어와서 자체 제작을 해야 되겠습니다. 저 뒤쪽에 복숭아밭 물통 두 개 있잖아요. 저 사람처럼 저기 십 톤짜리거든. 십 톤짜리 저는 물통 한 몇 개 갖다 놓고 연못에 물을 빼가지고 저 통에 저장을 해서 이쪽으로 농업용수라든지 생활용수로 활용을 하시면 되겠고, 식수는 사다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지하수 관정 작업을 하고 싶은데 기계 장비가 못 들어올 것 같아요. 아, 또 요바도 이거 참하네. 미터 하면 좋겠네.
자, 오늘 소개하는 땅은 용도가 귀농, 귀촌, 주택부지, 그 다음에 과수원부지, 그러니까 복숭아라든지 자두 요런 용도로 어, 과수농사 짓는 걸로 활용하면 되겠고, 그 다음에 농지대장 등록, 옛날로 말하면 농지원부죠. 그리고 농업경영체 등록지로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평수가 크기 때문에 에, 요거는 뭐 완전히 뭐 소쿠리터는 소쿠리터이나 들어오는 진입도로가 만만치 않아서 금액은 대폭 하향 조정을 해야지 팔리겠습니다. 이 방송을 보시는 우리 사모님도 참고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금액 내려야 됩니다. 그래야 팔립니다. 자, 밑에는 나락로, 위에는 호두나무 농장인데요. 호두가, 호두나무가 몇 그루 안 보입니다. 그래서 농장이라 칭하기는 칭했으나 부끄러울 정도로 에, 호두나무는 몇 나무 없습니다. 그래서 다 뽑아내고 복숭아나 자두로 수종갱신을 해보자. 참고하세요. 이렇게 해서 오늘 경북 김천시 어모면 옥율리에 있는 산골짜기 굴티 소쿠리터 남 간섭 없는 위치의 땅 소개를 어, 간략하게 했습니다. 어, 요 매물에 관심 부탁드리고, 현장 답사 시 어, 티맵이라든지 카카오맵을 깔아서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내비 쳐가지고는 못 찾습니다. 이 멍텅구리 내비들은 차량 내비는 못 찾습니다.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지번은 전화 주시면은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하는 땅 궁금한 점이나 현장 답사 시 공일공 팔팔삼오 공사칠사로 문의 바랍니다. 저는 또 다른 땅, 또 다른 토지, 농지, 전원주택, 촌집을 찾아서 길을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매물 접수합니다. 요렇게 저렇게 예쁘게 꾸며서 광고 내드립니다. 다음 방송 때 뵙겠습니다.